조선에서 가장 장수한 왕 영조가 팔십삼 세까지 산 비법이 뭔지 아세요? 예전엔 감기나 독감 후유증으로 폐렴에 걸려 돌아가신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왕들의 건강을 지키려면 감기를 예방하고 기침을 잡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이때 쓰인 약이 바로 경옥고입니다. 경옥고는 마른 목을 촉촉하게 적셔주고 면역력을 강화시켜 지친 몸에 기운을 채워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실제로 승정원일기에는 영조가 경옥고를 복용한 기록이 무려 이백오십일 번이나 등장하는데요. 기침이 답답했는데 경옥고를 마시니 기운이 올라오고 기침이 바로 멈췄다 라고 하시면서 가까이 두고 거의 간식처럼 복용하셨습니다. 이렇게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고 면역력 강화와 마른 기침이 좋다 보니 동의보감에서는 타고난 수명만큼 살도록 건강하게 해준 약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한의사인 저도 조금만 감기 기운이 느껴지면 바로 경옥고를 복용해서 마른 목을 촉촉하게 해주고 체력을 보충하곤 합니다. 조선 최장수 왕의 폐를 지킨 경옥고, 지금 할인 이벤트, 무료 배송, 비대면 진료까지 진행 중이니 캡션을 참고해주세요.